Hey, I'm Joker. 아, 진짜 너무한 거야. 너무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짜증나게 지르게 만드네. 상술 보소. 아, 요즘에 진짜 돈독이 올라가지고 우리 스마게 분들 완전 이쁘게 내놓고 난리 났어요 그냥. 로스트아크 크리스마스 아바타. 예전에 만들던 것처럼 그치, 이렇게 내놓으라고. 이렇게 내놓으면 내가 돈 안 쓰잖아. 이렇게 만들면은 군바무. 아, 요즘에 돈독이 올라가지고 아바타 너무 이쁘게 만들어서 미치겠어요 진짜. 짜잔. 뭐야. <laughs> 등 뒤에 생기는데 뭐야. <laughs> 탈 것이 이래. <laughs> 아, 등 뒤에서 밀어주고 나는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주고. 큐. 빵. 오, W. 배경 어두워진다. 그다음에 E. 뻥. 좀 신박하다, 그쵸? <laughs> 아, 이것도 멋있고. 까만색은 좀 내 스타일. 이거 약간 의지랑 비슷하지 않나? 의지셋이랑. 조커. 이건 좀 질릴 것 같긴 해. 질림. 나중에. 1번, 5번. 5번이 좀 섹시하긴 해요. 근데 1번이 딱 봤을 때 나중에도 비쌀 것 같아. 깔끔하고. 3번은 일단은 안 살 거야. 아씨, 고민되네 진짜. 아, 어쩌지? 5번! 가겠습니다. 5번! 5번이면은 황혼의 겨울. 황혼의 겨울 간다. 이거 돌이킬 수 없어. 황혼의 겨울 갑니다. 짜잔. 왜? 뭐야? 뭐야 이게 왜? 왜? 잠시만, 뭐 잘못 산 거 아니야? 아! 와, 씨, 사기당했어. 5번이면은 황혼의 겨울. 황혼의 겨울 간다. 아니, 이런 게 어딨어? 교환하실 분. 여러분 교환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교환 좀 해주세요. 아, 입는다. 아, 더러워서 내가 입어야겠다. 아, 입으면 잘생겼을 수도 있잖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3번 일단은 안 살 거야. 3번. 아, 이거 벗으면 괜찮을걸?
아, <laughs> 아니 무슨 장난감 병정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니 조커 커머를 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 어쩌면. 어! 어! 이거지 이거지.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약간 노란빛에다가 이렇게. 어때? 이렇게 됐어? 와! 와! 어! 멀리서 보니까 진짜 같은데? 오! 어! Hey. Hey. I'm Joker. 조커 명대사. 이거 나중에 매크로를 등록해서 다녀야겠다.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한글 패치했어, 한글 패치. 나의 죽음이 내 삶보다 가치 있기를. 됐다. 뒤졌다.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아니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알겠으니. <laughs> 네, 죄송해요.